안녕하세요. 올바름입니다. 어제 장은 전체적으로 뭐 횡보 혹은 떨어지는 모습들로 좀 끝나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제 특징이라고 볼수 있는 점은 뭐 페이팔이 3.16% 오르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 그리고 서비스 나우가 3.56% 그리고 맥도날드나 스타벅스 쪽이 괜찮이 올랐으며 스타벅스가 2.25% 오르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뭐 결국에 이제 어제 장에서도 주인공 중에 하나였고 가장 좀 핫했던 주식은 테슬라였습니다. 테슬라가 어제 하루에만 7.84% 오름에 따라 전체적인 분위기와는 좀더 굉장히 차별화된 모습들을 보여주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여러가지 얘기들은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제 투심에 따라서 자극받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해볼 수 있겠죠. 뭐 블루웨이브가 현실화됨에 따라 전기차나 수소차 인프라 투자가 좀더 많이 기대된다 이런 내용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조금 더 투심으로 보는 것이 모멘텀적인 측면에서 풀어가는 것이 조금 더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최근에 굉장히 빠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꼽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중국 내 기가팩토리 상하이에서 2022년에 25,000달러짜리 차가, 그 모델2가 빨리 나올 거란 얘기가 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기가상하이의 보고서에서 이번에 세 번째 테슬라 차량 그러니까 모델 3와 모델 Y에 이어서 세 번째 신차가 여기서 핵심은 빠르면 2022년에 나올 거란 얘기겠죠. 빠르면은 2022년이 나는 거는 뭐 연말을 뜻하는 것일 텐데 어쨌든 그쯤에 기가상하이에서 나올 것이며 가격은 위안으로 볼 때는 대략 이제 오늘 기준 환율로 본다면 가격은 대략 16만 위안에서 20만 위안 사이 정도. 그러니까 오늘 환율 정도로 본다면 24,700달러 내지는 38,800 86달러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는 본격적으로 25,000달러대의 차량이 나올 것임을 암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웨이보의 시나모토스가 그 포스팅한 보고서에 언급된 것이라고 했는데요. 저도 이제 원문에 대해서는 아직 못 봐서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구하시면 연락 한번 바랍니다. 어쨌든 이 보고서에서 나와 있는 건 현재 중국 내에 팔릴 오리지널 디자인 제품인 모델2가 현재 올해 3월쯤에 2021년 3월쯤에 제품 검증이 완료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뭐 검증한다는 거는 프로토타입으로 생산해서 굴러간다는 그런 의미이고 대량 생산이나 뭐 배송은 빠르면은 2022년이 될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이것도 최대한 뭐불리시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원래는 2024년 혹은 2025년쯤을 대략 다른 사람들은 보통 예상을 하고 있던 게 컨셉서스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2023년쯤에만 나온다고 해도 굉장한 혁신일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2년이라는 언급이 있는 걸로 봐서 굉장히 좀 놀라운 소식이었고 그때부터는 만약에 이게 뭐 이게 만약에 모델 2가 2022년 말에 나온다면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굉장한 일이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새롭게 나온 시나모토스의 웨이보에서도 신차 스타일링에 대해서 아직까지 유출된 정보는 없지만 아무래도 어쨌든 저가의 소형 해치백에 대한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그런 상태인 거는 이전의 컨세서스와 같은 상태입니다. 배터리 데이 때 나왔던 이 모델2 대략 뭐 별칭인데 모델2에 대한 소식은 한참 전부터 존재했던 모델3보다 저렴한 보급형 버전이 중국 오리지널 버전으로 나올 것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나왔었죠. 대량 생산은 어쨌든 2, 3년 정도 더 걸릴 거라고 생각해서 이르지만 프로토타입이 공개될 때가 생각보다 얼마 남지 않은 수 있다. 이런 얘기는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월 7일 목요일 늦게 테슬라가 모델 y에 대해서 제품 구성을 오픈을 했습니다 새롭게 스탠다드 레인지를 공개를 하게 된 건데 이게 뭐 여러가지 의미를 갖겠지만 보조금 얘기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는 어쨌든 단순히 봤을 때 조금 더롱 레인지 기존의 롱 레인지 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좀더 저렴한 모델을 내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7인승 3열짜리 모델 y의 옵션도 공개를 하게 되었다는 점이죠 이 3열 옵션에 대해서는 아직 공개된 테슬라의 공식 사진 이 없기 때문에 외국 유튜버가 직접 자기가 만들어서 아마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식으로 공유한 영상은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략화해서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어 테슬라가 화물을 위해서 이렇게 최대 캐파를 늘릴 수 있으려면 접을 수 있다, 2열까지도 접을 수 있다는 내용을 했었는데 그런 내용이 이것이죠. 인테리어 선택에서 만약에 이렇게 7인승짜리 옵션을 선택하게 된다면 3,000달러의 추가금만 발생하고 딜리버리 일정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좌석은 두 개가 있을 예정이고 USB C 차징이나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최대 캡파로는두 번째와 세 번째로까지도 이제 이런 내용까지도 다 물사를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렇게 최대한 비슷하게 만든 것이죠. 그리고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두 번째 의미는 원래로 롱레인지 이하는 만들지를 않겠다고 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작년 7월에 그랬었죠. 이게 그 트위터의 내용이었습니다. 뭐 내용이 아예 틀린 거는 아니고 시장 분석을 해보니까. 내보내도 좋겠다. 혹은 뭐 보조금 문제 때문에 내보내도 괜찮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을 수 있죠. 크게 이상한 건 아니었고, 어쨌든 뭐 그가 말했던 대로 250마일 이하의 EPA를 받게 될 거니까 그 주행 가능 범위가 매우 짧을 거다. 그래서 시장성이 없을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맞는 얘기긴 합니다. 어쨌든 EPA 추정치가 244마일로 나왔기 때문에 250마일 미만으로 나와서 주행거리 자체는 굉장히 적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벌지나 아니면은 다른 데에서도 이제 언급이 나왔는데 수년간 테슬라의 급발진 사고에 대해서 특히 대략 246건에 대해서 신고가 들어왔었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가 불거질 수 있을 경우에는 조금 더큰 문제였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미국의 도로교통안전국인 NHTSA에서 이번에 약 1년 동안 검토를 해본 결과 대략 급발진을 유발하는 특별한 그런 결함은 발견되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수조사를 할 필요가 딱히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렇게 ODA가 나오게 됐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마감이 나온 발표가 이번, 이제 어제 혹은 오늘이죠. 1월 8일이고 이게 어느 정도의 타겟이었냐 보면 2012년과 2020년 사이에 생산된 그 거의 제품 모든 것들이 다 대상인 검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6만 2,109대였죠. 어쨌든 66만 2천 대에 대해서 다 조사를 할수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급발진 주장에 대해서 현재 밝혀진 거는 테슬라가 이전에 그 내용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렇게 일축을 한바 있었는데 그 내용이 좀더 맞는 것으로 NHTSA에서 밝혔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좀더 말씀을 드리자면 수사 가능성을 철회를 한 부분이 큽니다. 그리고 어제 RBC 캐피탈의 애널리스트인 그 애널리스트 조셉 스팍이 그동안 내가 잘못 봤었던 것 같다. 이렇게 테슬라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번에 에버코어의 ISI 애널리스트인 크리스 맥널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좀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 한마디로 세줄 요약을 좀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일단 투자 의견을 언더퍼폼에서 인라인으로 높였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를 225달러에서 650달러로 인상을 하게 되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주가의 대부분이 상당 부분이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리고 테슬라에 대해서 1년 남게 자신이 틀리게 봤었다 이런 식으로 좀 인정 이렇게 해야 될지 아니면 뭐 그런 의견을 받아들였다. 이런 내용을 볼수 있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RBC 캐피탈의 애널리스트인 조셉 스팍이 비슷한 내용에 말했던 그 원래는 언더 퍼폼에서 섹터 퍼폼으로 바꿨었죠. 그런 포지션을 바꾼 것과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 같이 여기다 놓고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 결국에는 이두 애널리스트가 자동차 기업에서 기술 기업으로 밸류에이션 모델을 바꿔서 설정함에 따라 새로운 가치평가 모델이 적용된 바 이 테슬라에 대해서 주가를 다시 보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테슬라의 에너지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리고 뭐 여기에 라이드 헬링 로보택시 쪽도 있겠죠. 그리고 요즘에 좀 특징이라고 해야 된다면 여기 비트코인 가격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그게 좀 많이 눈에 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아예 신경을 좀안 쓰는 편이었는데 워낙에 많이 오르니까 이제 뭐이 정도면은. 개별 주가여도 신경을 안쓸 수가 없겠죠? 그리고 오늘자로 촬영된 기가 텍사스의 모습도 짧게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은 약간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현재 일론 머스크가 관여하고 있진 않죠. 그렇지만 뭐 뉴럴넷이나 자연어 처리 관련된 그런 분야에서 결국에는 세계의 탑 클래스로 꼽을 수 있는 곳이 오픈 AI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작년 10월에 공개했던 GPT-3 이거에 대해서 GPT-3는 거의 혁신에 가까웠는데 간단하게 요약드리자면 딥러닝 기반의 자연어 처리 모델이었습니다. 어차피 자율주행이든 뭐 어디든 우리가 보고 읽을 수 있게끔 다 이제 뭐 한글이면 한글, 영어면 영어, 스페인어만 스페인어 이런 식으로 다 자연어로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기계의 언어로 인식할 수 있게끔 하고, 기계의 언어를 사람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처리 모델에 대한 중요성은 계속해서 돋보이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번에 오픈 AI가 내놓은 것은 달2라고 하는 이 모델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 문장을 이렇게 프롬프트를 하면, 그러면은 AI가 이미지를 만듭니다. 이게 약간 흥미로움도 있으면서 경외감도 드는, 약간 무서운 때도 있는 그런 때인데, 한 가지 예시가 이런 건데요. 달이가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스웨터를 입고 개와 산책을 하고 있는 일본식 아기 무에 대해서 일러스트레이션을 해 봐라. 이렇게 했더니 AI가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생성한 겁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엉뚱한 텍스트인데 그거를 넣었을 때도 여러 케이스들을 이런 식으로 잘 배합해서 보여 준다는 점이 특징이고 이게 엄청나다고 생각되는 건 결국에는 없는 거를 만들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컨텍스트를 이해를 하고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거에 관심이 있으실까 해서 몇 가지 좀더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아보카도 모양의 암체어를 이제 그 쉐이블 암체어를 만들어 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오픈 AI라고 적힌 그 스토어의 앞면을 만들어봐라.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는 또 호두의 단면, 단면에 대한 속성을 인지를 하고 있다라는 측면인데, 호두의 단면을 보여줘라. 이렇게 했더니 이런 식으로 또 이미지를 만들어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국 음식 사진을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중국 음식 사진에 대해서 이미지를 생성함으로써 중국 음식에 대한 그런 지리학적인 국가나 요리, 지역성을 이해하고 있었다는 특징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게 참 요즘에 본것 중에 가장 놀라운 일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듭니다 결국에는 엉뚱한 텍스트를 넣어도 그에 대응하는 이미지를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는 점 그리고 의인화된 이미지로도 표현할 수 있고 관련성이 떨어지는 뭐두 사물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그럴듯하게 합성한다는 점. 그래서 이를 다시 보게 된 결과, 좀 재밌게 된 게, 이런 인체 부위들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스카프라든지, 그럴듯한 위치에 스카프를 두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스카프를 두르기도 하고, 그리고 그럴듯한 위치에 손과 발을 그려 넣는다는 것이죠. 오늘 투자의 생각 중 테슬라와 오픈 AI에 대해서 봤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날씨가 하도 추워지다 보니까, 이제 좀몸 관리나 이런 거를 확실히 잘 해야 되고, 수도관 동파 이런 것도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르니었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